When it's evergreen, evergreen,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and winter too. When love is evergreen.
안녕하세요. 기쁜 소식, 즐거운 이야기, 행복한 음악이 있는 에버그린 라디오 방송 정오의 쉼터 진행을 맡은 김숙자,
최효숙입니다.
최숙님 반갑습니다. 작년에 뵙고 기해년을 맞아 처음으로 만나게 되니 너무나 반갑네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그럼요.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에버그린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천십구 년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새해가 되니 새로운 시작이라는 기분이 들면서 명언 하나가 떠오르네요. 계획을 세워라. 우리의 목표는 계획이라는 수단을 통해서만 성취될 수 있다. 우리는 계획을 열렬히 믿어야 하며 세운 계획을 바탕으로 힘차게 움직여야 한다. 성공에 이르는 또 다른 길은 존재하지 않는다. 스티브 에이 브레넌.
와, 참 좋은 말이네요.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갖고 그것을 위해 계획을 세운다는 것, 그 생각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새해가 되면 올해 실천해야 할 열 가지를 적어 책상 앞에 붙여놔요. 그래야 수시로 쳐다보며 다짐하게 되거든요. <laughs> 김숙자님은 올해 실천하고 싶은 목표들이 있나요?
네, 저는 꼭 실천하려고 생각한 두 가지를 계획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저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해볼까 해요. 건강해야 우리 에버그린도 오래오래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럼요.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소중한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기예요.
살다 보면 마음을 표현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우리 가족, 함께하는 우리 에버그린 식구들, 그리고 친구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틈틈이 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이천십구 년 올해의 목표랍니다.
올 한 해 우리의 계획 그리고 에버그린 청취자분들의 계획했던 모든 것이 모두 다 이루어지길 소망하며 이천십구 년 에버그린 라디오 첫 곡 보내드립니다. 뮤직 큐 엄정행의 희망의 나라 듣고 왔습니다. 노래가 활기차니 에너지를 받으며 올 한 해도 힘차게 살아볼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이천십구 년 기해년은 황금 돼지띠의 해라고 하지요. 오늘은 기해년의 뜻과 의미, 그리고 돼지띠와 관련된 아주 재밌는 이야기들을 풀어볼까 합니다.
어머, 정말 재밌겠네요. 왜 황금 돼지해라고 불리는지 궁금했었거든요.
이천십구 년 새해는 십간의 여섯 번째인 기와 십이 간지의 열두 번째, 마지막 예가 합쳐서 기해년이라고 하는데요. 기해년은 기가 토에 해당하여 색으로는 황금색을 뜻하고 있어요. 해는 열두 번째의 마지막 동물인 돼지이기 때문에 올해를 황금 돼지의 해라고 부릅니다.
아, 그런 뜻이 있었군요. 황금 돼지의 해라고 하니 큰 복이 오고 행운이 올 것만 같은 예감이 드네요.
그렇죠? 특히 풍요를 상징하는 황금과 돼지가 함께 어우러진 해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행운의 의미를 부여하고 더욱 풍요로워질 삶을 소원하고 있지요.
그러고 보면 우리는 옛날부터 돼지와 친숙한 것 같아요. 흔히 말하는 돼지 꿈이라든가 고사 지낼 때 돼지를 놓는다든가 하는 거요.
맞아요. 꿈에 돼지를 보면 재물을 얻거나 횡재를 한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복권을 사기도 했죠. 돼지는 예로부터 하늘에 바쳐지는 신성한 제물인데다 재산과 복의 근원으로 여겨졌어요. 때문에 옛사람들은 돼지는 집안에 부를 가져다주는 동물로 생각하기도 했어요.
올해 돼지 꿈 좀 많이 꾸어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김숙자님, 올해도 복지관 일 층 안내 데스크 옆에 놓인 에버그린 신청함에 많은 사연이 들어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에버그린의 많은 관심 정말 감사합니다. 사연 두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복지관 회원분의 딸인가 봐요. 오십일 세 황은영님이 주신 사연입니다.
자식들 생각에 언제나 마음 졸이고 애쓰시던 우리 엄마. 요즘 건강이 안 좋으셔요. 빨리 좋아지시길 바라며 사랑한다고 전해달라시네요. 인순이의 엄마 신청해 주셨습니다.
황은영님의 어머니가 저희 방송을 들으시면 엄청 감동하실 것 같아요. 두 번째 사연은 김다솜님이 신청해 주셨네요. 에버그린 라디오 매번 재밌고 즐겁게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저의 청춘에 응원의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써주셨네요.
고맙습니다. 김다솜 선생님. 당신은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빛이 납니다. 저희 에버그린 라디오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황은영 김다솜님이 신청하신 곡 인순이의 엄마, 윤딴딴의 스물일곱 살의 고백 두 곡을 듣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돼지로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다시 이어서 이야기 해볼까요?
김숙자님, 혹시 무슨 띠인가요?
<laughs> 저는 뱀띠랍니다. 그런데 최유숙님은요?
저는 개띠예요. 갑자기 띠를 물어보니 뭔가 하셨죠? 올해 돼지띠인 사람의 성격과 기질을 제가 준비해 왔는데요. 우리 에버그린 청취자분들 중 돼지 띠이신 분들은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와, 네, 좋아요. 어서 들려주세요.
돼지 띠생인 사람은 정직하고 솔직하며 단순한 편이라고 해요. 이 해에 태어난 사람은 튼튼하고 용감한 부분도 있어서 주어진 임무에 몰두해서 그 일을 끝까지 해낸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부당한 이익을 얻었을 때 몹시 불편해하고 잘 거절하지 못하는 타입이라 대개 양보를 잘한다고 합니다.
<laughs> 믿거나 말거나지만 너무 재밌네요. 오늘 이렇게 이천십구 년 기해년의 뜻과 의미, 그리고 돼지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까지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의미를 알고 새해를 맞이하는 거랑 아무것도 모른 채 맞이하는 것과는 받아들이는 느낌이 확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풍요를 상징하는 황금과 돼지 이야기를 잠깐 해봤었는데요. 물질적인 풍요도 물론 좋지만 올해는 다 함께 공동체를 염려하고 풍요로운 공동체를 위해 실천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우리 여기서 음악 한 곡 듣고 갈까요? 강수지의 보랏빛 향기. 이번 코너는 덕양 소식 시간입니다. 우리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복지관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법률, 주택, 세무 이렇게 세 가지 전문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는 세무 상담이 진행됩니다. 법률 상담은 매달 둘째 주 화요일, 주택 상담은 셋째 주 화요일, 그리고 방금 소개해드린 세무 상담은 넷째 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되오니 일 층 안내 데스크에서 미리 신청 후 많은 참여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시작되는 특강 듣고 싶은 인문학이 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작은 마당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강의는 노경실 작가가 사는데 꼭 필요한 만큼의 잘 살 것인가, Well Living, 잘 살 것인가, 뷰티풀 리빙을 주제로 강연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삶을 의미 있게 살아가고 또 어떻게 잘 마무리하는 것이 좋은지 이번 인문학 특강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다가오는 삼월 일일은 삼일절로 복지관이 휴관합니다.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덕양 소식이었습니다. 장재용님이 신청하신 곡 나훈아의 남자의 인생 듣고 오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정오의 쉼터 시간입니다. 좋은 시, 좋은 글을 전해드리는 코너로 삶의 용기와 위안을 드리는 코너죠.
오늘은 어떤 것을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법구경에 나오는 마음을 다스리는 글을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글. 복은 검소함에서 생기고 덕은 자신을 낮추고 물러나는 데서 생기며 지혜는 고요히 생각하는 데서 생긴다.
근심은 욕심이 많은 데서 생기며 재앙은 탐하는 마음이 많은 데서 생긴다. 허물은 잘난 체하고 남을 하찮게 여기는 데서 생기며 죄악은 어질지 못한 데서 생긴다. 입은 조심하여 남의 단점을 말하지 말라. 마음을 조심하여 스스로 탐내거나 성내지 마라.
눈을 조심하여 남의 잘못된 점을 보지 말고, 몸을 조심하여 나쁜 사람을 따르지 말고, 유익하지 않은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 나와 관계없는 일에 부질없이 참견하지 말고, 순리대로 오는 것을 거절하지 말라. 순리대로 가는 것을 잡지 말며 내 몸 대우 없음에 바래지 말라.
남을 해하면 그것이 마침내 자기에게 돌아오며 세력에 의지하면 도리어 재앙이 따른다. 절약하지 않으면 집안을 망치고 청렴하지 않으면 지위를 잃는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월이 흘러도 법구경의 구절구절이 마음에 와 닿는 것을 느낍니다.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에버그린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또 아쉬운 마음이지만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버그린 라디오는 매주 목요일 열두 시 점심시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여러분의 신청곡과 삶의 다양한 사연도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양영상미디어센터와 고양시 덕양 노인종합복지관이 함께하는 에버그린 라디오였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조항조의 남자라는 이유로 보내드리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의 김숙자,
최효숙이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